천자문으로 배우는 삶의 지혜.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순조롭고 부부가 합치되어야 가정 또한 원만합니다. 상화하목, 부창부수. 윗사람이 온화하면 아랫사람 화목하고 지아비가 앞서 부르면 지어미가 따르도다. 윗, 상, 화할 화, 아래 하, 화목할 목, 지아비 부, 부를 창, 지어미 부, 따를 수. 이번 장에서는 가정의 화목과 부부의 도리에 대해서 노래한 구절입니다. 위에 있는 자가 사랑하여 가르쳐 줌을 화라하고 아래에 있는 자가 공손하여 예를 다함을 목이라 하니, 아버지는 자애롭고 자식은 효도하며 형은 우애롭고 아우는 공경하는 것이 화목이다. 가화만사성. 가정이 화목해야 만사가 이루어집니다. 사회, 직장, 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윗사람이 잘하면 아랫사람도 공경하고 따르게 마련입니다. 부창부수. 남편이 노래하면 아내가 박수치며 따라한다. 부부가 꿍짝이 잘 맞는다 할 때 이 말을 씁니다. 금슬상화. 금은 거문고를 말하고 슬은 비파를 말합니다. 이 두 악기가 내는 소리는 화음이 잘 어우러져 조화롭습니다. 남편이 올바른 길을 갈 때 따른다는 뜻이지 잘못된 길을 따르라는 뜻은 아닙니다. 부부의 도리에 대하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되 다섯 가지에 힘써야 하느니라. 첫째는 출입할 때에 예절로서 대하라. 둘째는 위엄을 지켜 딴 여자를 사랑하지 말라. 셋째는 의식주에 걱정이 없게 하라. 넷째는 때를 맞추어 장신구를 사주어라. 다섯째는 집안 살림을 믿고 맡겨라. 또한 아내의 도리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섬김에 있어서 다섯 가지 일을 행해야 한다. 첫째는 남편이 밖으로부터 돌아오거든 일어나서 맞이함이요. 둘째는 남편이 외출해 집에 없거든 밥을 짓고 집을 치워서 기다림이요. 셋째는 남의 남편에게 음탕한 마음을 지니지 않음이요. 넷째는 남편의 가르침대로 행하여 집에 있는 가재도구를 숨기지 않음이요. 다섯째는 남편이 잠들고 나서 눕는 일이다. 이상과 같이 부부가 서로 사랑하면 가정은 화목하고 자녀들은 이를 본받아 길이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질 것입니다.